오! <laughs> 받았어.
우와! 아, 이렇게 바로, 바로 되는구나. 오, 씨.
오!
오, 잠깐 기다려.
오! 오!
너 또 딱 기다려, 이씨. 조용히 해.
오! 와, 갑자기 오천 명, 오천 명이 보고 계셨는데 오천만 명이 됐네.
코 파도 돼요?
네?
아니, 코, 코, 코 파도 되냐고요. 팠어요, 이미.
아, 코. 아, 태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하시고 계셨어요?
어, 저, 그, 게임 좀 하고 있었어요.
어, 무슨 게임 하세요?
아, 그, 저, 공, 플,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하는
오호.
공포 게임 하고 있었는데,
언차티드?
언틸 던이라고,
아닌가? 언틸 던. 아.
네, 그 막 스토리를 이렇게 선택해서 가는,
어, 아, 그렇구나. 저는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요즘에 위닝 그 일레븐 하고 있어가지고.
어, 축구 좋아하세요?
네. 아, 축구 좋아하죠. 축구 보는 거 좋아하고. 아, 우리 또 태연 씨가
나,
저 이번 새 앨범 또 타이틀곡에 또 같이 참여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거 진짜 라이브한 상황이다, 그치? 이게 진짜 완전, 완전, 완전 라, 찐인, 찐 라이브인데?
어. 아니, 아까 하고, 하고 있어서 들어왔는데 끄더라고.
네. 아, 아니, 그니까 나는 그때 그 할 일을 다 해가지고 이제 껐는데, 아, 이게, 이게,
아, 뭐 끈다 말도 없이 막 꺼버리네, 그냥.
<laughs> 아, 원래 좀 그래요, 제가. 근데 이게 되게 재밌네.
음,
인스타 라이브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인스타 라이브 좀 해줘요. 팬들이 얼마나 기다리는데.
아, 예.
그 너무 이렇게 막 작업만 하고
네.
너무 그러지 마시고 인스타 라이브 좀 해주세요.
알, 알, 알겠습니다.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럼 이렇게 된 김에,
뭐,
어떻게 뭐, 어떻게 뭐 한 곡 한번 뽑으실래요? 저 아까 이 전에 뭐 한 곡 뽑았거든요?
아, 벌써요? 아, 그랬어?
아, 두 곡 뽑았어요, 두 곡.
이게 약간 이, 이런 시차가 좀 있지 않아요? 아닌가?
시차 있는데 뭐 그런 건 좀 개무시하고 해도 상관없어요.
오. 근데 시차가 있으면 안 되지 않아?
죄송합니다.
왜냐면 우리는 화음을 넣잖아요.
아, 그러네?
네, 화음을 넣어야 되는데 시차가 있으면 이렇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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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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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이렇게 들리면 어떡해요?
네. 아, 또 뭐 그, 그런 대로 그 또 재밌는 맛이 있지 않을까. 아니면 뭐
음.
그냥 노래 들을까요?
노래를 들어요?
아, 뭐 사실 지금 저의 그 컴퓨터에는 뭐 되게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서 에이알도 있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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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노래가 아닌데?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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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어, 유출되는 거 아니야?
네. 아, 이건 이미 나온 노래예요.
아, 예.
네.
오케이.
아무튼, 아, 뭐, 진짜, 네. 뭐, 근황, 그,
뭐예요? 근데 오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저요?
네.
저 그냥 집에서 그냥 쉬고 있어요.
집, 진짜 집이네?
예, 집에서 그냥 제 이렇게 다리 얼굴 긁는 거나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가지고,
우와! 로즈?
로즈,
로즈?
로즈,
헤이, 로즈? 오,
지금 광합성 좀 즐기고 계시고,
어, 집이 채, 채광이 되게 좋네요.
네, 이 사람이 햇빛을 받고 살아야 그래도 좀 건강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요. 하이, 하이 씨랑 뭐 라이브 했어요?
아무튼 이번에, 네,
아까?
네, 아까 되게 또 라이브하게 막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노래 막 하고, 그 다음에 혼자 춤추면서 한 곡 뽑았어요.
음, 음. 하, 하이 씨가?
<laughs> 아니요, 제가 저 혼자 혼자 막 춤추면서 한 곡 뽑았었고.
아, 어, 다음에는 약간 나도 하이 씨랑 한곡 같은 Tiptoe 같은 그런 약간 리듬 있는 거 해봤으면 좋겠어.
오, 그런 노래 만들면 되죠.
그죠?
예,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만들고, 네.
너무, 어, 좀 슬퍼요, 너무.
아, 슬퍼요.
네.
아, 좀, 좀 이렇게 비트감이 있는 그런 음악들을 요즘 굉장히 선호하시는구나.
뭐, 그, 그런 걸 선호한다기보다 더 이상 이제 슬픈 노래는 좀 그만.
아, 더 이상 슬픈 노래는 그만. 뭐, 저도 마찬가지로.
더 이상 슬픈 노래는 네이버.
네이버 나우. 오케이. 어, 이번에 뭐, 그래도 놓아줘가 우리 저희가 우리가 같이 한 노래 놓아줘가 굉장히 지금 아주 아주 반응이 좋아요.
네. 저, 저기 위에 있던데?
어, 저 위에 저, 이, 있더라고요. 네.
네, 저기 위에 아, 있어서 아까도 잠깐 이렇게 쳐다보고 왔어요.
위에, 위에 어디 있는지 사실 보이진 않아요.
저 있잖아, 저기 저.
어디 뭐 우주, 우주까지 간 것 같던데?
그러니까 잘 걷고 있더라고요.
네. 너무 다행이에요.
네.
물론 결과보다도 과정이 중요하지만
음, 주변에서 너무 연락 많이 받았어요.
저도요. 굉장히 진짜 너무 막 가슴을 후벼 팠다는 그런 후문들이.
음.
네.
근데 왜 우리 존댓말해?
그러니까 왜 존댓말을 이거, 이거 굉장히 되게 러프한 그 개인의 영역인데 뭐 존댓말 할 필요 없지.
음.
아무튼 저는 어, 태연 씨한테 그 진짜 이번에 도움 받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음. 아이고, 아,
어, 어, 어. 도움 받은 게 많다고. 네, 제로가 도움 받은 거 많다고. 그래서 어, 이렇게 제가
아, 바지 뭐야? 아, 백팔 배를, 아이고, 백팔, 아이고, 삼 배, 사 배, 오 배, 육 배.
백팔 배. 아, 이거 진짜.
아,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에이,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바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 사실 상의, 상의만 보여주려고 했다가 이 바지가 노출이 돼가지고. 네. 아, 참. 네.
나도 고마워요. 근데 그 처음에 저한테 이렇게 연락했을 때, 이렇게 뭔가 제안을 했을 때,
음. 음.
이렇게 뭐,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같이 어떻게 해보지 않겠냐 제안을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대인배야.
뭘 대인배야.
그, 이 음악이 마음에 들었어, 처음에.
응. 그리고 뭔가 나를 생각해줬다는 게 되게 뭔가 감동이었어.
진짜?
응. 어,
아, 이, 뭐 이걸 부르자고 틀은 건 아니고 그냥 비지엠으로 깔아놓으려고.
오케이.
아.
이 첫 파트가 나는 이렇게 떡 같은 하루로 들려가지고.
<laughs> 떡 같은 하루. 예.
어, 약간 그 너의 발음이 있잖아.
진짜 어떤 날은 정말 개떡 같은 하루도 있죠, 뭐.
아, 떡 같은 하루.
떡 같은 하루. 약간 저의, 저의 발음에 그런 그 문제가 좀 있, 있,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이번에 듀엣을 하면서 많이 느꼈죠.
네.
그 서로의 이런 뉘앙스가 차이가 있구나.
네, 맞아요.
이렇게 합을 입을 맞추면서.
맞아, 맞아.
네. 근데 재밌었어요.
근데 뭔가 이렇게 딱 그때 녹음할 당시에도 내가 딱 이렇게 뭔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어, 침이 튀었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서 그거를 바로 캐치해가지고 이렇게 한 것도 되게 너무 재미있었어.
응. 음.
그거를 그 뭔가 또 태연 씨가 태연 씨의 딱 그 아름다운 목소리로 뭔가 그 부분에서 표현을 해준 것 같아서, 그리고 우리가 어쨌든 사 년 전에도 합을 맞췄던 적이 있었으니까 뭔가 서로의 그 보이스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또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
맞아. 근데 뭐 나는 되게 원래 팬이었어서.
음. 네?
아니, 나 진짜로 너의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너의 목소리를 잘 알고 있지.
감사합니다.
벌어진 틈새로 널 보며 그저 고개만 돌렸어.
너무 멀리 왔다는 걸 알고 있잖아.
알고 있잖아 서로
도와줘.
돌아줘.
너를 묻고 있는 너의 맘 쉽게 무는 나의 몫이
웃고 있는 나의 마음의 생각
조금 헤어내는
내 안에 뱉는 이 말로
너 대신할게 너와
대신할게 놓아줘.
너를 묻고 있는 나의 맘. 아, 이게 delay가 있네 실제로.
이, 있어 있어. 심하게 있어. 지금 들으시는 분들은 쟤네 지금 뭐 하나 그러실 거야.
음, 심하네. 음. <laughs> 그래도 아무튼 진짜 이번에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마워요.
나도 고마워. 군대 다녀와서도 또 하자, 노래.
좋아요.
진짜 기대된다.
그러니까. 이! 앨범 언제 나와요?
아, 앨범 지금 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음,
그래서 사실 이번에 놓아줘를 이렇게 발표하고 약간 저도 이 기세를 몰아서 같이 이렇게 뭔가, <laughs> 뭔가 이렇게 짠!
음. 오호.
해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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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뭔가 이쯤에서 제가 태연 씨를 이제 놓아줘야 될 시간이 되지 않았나.
지금 이게 피처링한 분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시는 거예요?
아니, 원래 전혀 그럴 의도와 저, 계, 계획이 전혀 일도 없었는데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니, 사실 하이랑은 그 하이한테 내가 얘기를 했었어. 뭔가 그 하이랑 이하이 씨랑 같이 한 노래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하이랑 같이 뭔가 어, 우리 좀 되게 라이브하게 한번 러프하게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태연 씨랑 같이 하고 있네?
음. 나, 나까지 와 있네.
어, 너무 좋아.
그렇구나. 어, 그러게.
재밌어.
재밌네.
응.
음. 가끔씩 영상통화도 걸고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갈 날이 얼마 안 남아서 가기 전에 한번 영상통화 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또치 씨랑은 했나요?
또치 씨는 지금 뭐 아까 자기 안 된다고 막 약간 그랬는데 뭐 지금 보고 있는지 모르겠네.
화장실에 있나 보다.
음.
가끔씩 화장실에서 앉아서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것도 꿀, 꿀잼이죠. 화장실에 앉아서 보는 것이.
그쵸? 어, 화, 화장실에 있나?
네.
지금 난감한 이모티콘을 지금 이렇게 쓰는 거 보니까 화장실에 있는 것 같아.
음, 그런 것 같아. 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음.
아, 또치도 너무 고맙고.
음.